자, 안녕하십니까. 그라비타스 진정성을 주제로 micro learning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그라비타스 그 가운데 가장 우리가 으뜸으로 생각할 수 있는 자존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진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시리즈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바로 이 그라비타스라는 개념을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실제로 알고 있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개념에 접붙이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진정성, 우리가 진정성이 있다, 없다, 진정성 있는 사과를 원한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 진정성이 그라비타스의 하나의 하위 <clears throat> 요인이 되는 것으로 제가 상정을 했는데요. 자, 이 그라비타스 진정성을 논하기에 앞서 다음에 이 책 한 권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라이오넬 칠링이라는 미국의 작가가 쓴 책입니다. 1960년대에 나온 책이고요. 60년대부터 해서 70년대 강연 시리즈 이런 것들을 묶어서 이제 책으로 냈는데, 자, 이 성실, 우리 sincerity라고 돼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성실이고요. 그리고 authenticity가 바로 진정인데 오늘 메시지의 주제죠. 그래서 성실과 진정, 이 성실과 진정이라는 것이 서구 사회를 어떻게 지배해왔고 그 개념이 어떻게 변천해 갔는지를 담은 책입니다. 뭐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혹시 이 서구 사회에 남아있는 이 sincerity라는 이 성실이라는 것을 어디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혹시 영어로 이메일을 작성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혹은 받아보셨거나 마지막에 저희는 우리 나라에서 이메일을 주고받을 때는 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뭐 이런 표현들을 마지막에 씁니다. 그죠?
자, 조금 격식 있는 이메일 또는 letter를 받을 때 항상 여러분들 보시면 sincerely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만 봐도 이 성실이라는 부분이 서구 사회에 아주 뿌리 깊게 남아있는 전통적인 가치. 뭐 예를 들어 우리 동양에서는 효라든지 또 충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성실이 가치가 되었고 또 하나 이제 진정, 진정성. 그런데 이 트럴링이 본 바로는 이 성실의 시대에서 진정성의 시대, 그러니까 sincerity에서 authenticity로 넘어오는 그 전환점이 대략 한 20세기 무렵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sincerity라는 것은 굉장히 조금 서구 사회에서도 old한 개념이고 진정성이라는 것이 조금 더 현대적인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뭐 두 가지는 사실 다 좋은 겁니다. 그죠? 성실하고 또 진정성 있고 다 좋은 가치들이죠. 그 차이가 조금 있었다. 변환되는 시점이 대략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그라비타스 진정성에 드릴 말씀은 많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역시나 가장 빨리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진정성을 어떻게 어떤 사람이 진정성 있는 사람이냐 또 없는 사람이냐 라는 거를 말씀드리기에는 뭐 이런 그 척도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특히 이 진정성이라는 개념은 사실 조금 서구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김영준 외 두 분의 학자들, 심리학자들이 이 진정성을 척도를 개발했는데 한국형입니다. 한국형. 그래서 우리 정서가 조금 더 녹아있는 그런 척도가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나는 가끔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혼란스러울 때가 있다. 이런 거. 자, 이런 진정성을 이제 자기 인식이라고 이분들은 <clears throat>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9번 문항 같은 경우에 나는 진짜 나의 모습일 때 다른 사람들과 있기 편하다. 이것은 행동 진정성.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문항은 관계에 대한 진정성인데, 예를 들어서 11번 문항, 나는 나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거짓말을 쉽게 한다. 쉽게 하면 진정성이 낮다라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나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나의 잘못이 있지만 그것이 부끄럽고 드러내기 민망하지만 그래도 진정성 있게 있는 그대로 시인하고 인정을 한다는 거죠. 예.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반대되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짧은 시간이지만 그 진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그라비타스를 찾아가는 여정 중에 있는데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하위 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